가자.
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.
빌리는 거라고. 오케이. 자, 도둑 보석 켰습니다. 지령 위증으로 한번 해볼게. 일단 지금 지령 위증인데 지령 위증으로도 해보고 그 다음에 후계 독심으로도 해보고. 일 기본? 기본이긴 한데.
네, 나만 쏘지 말아달라고.
아니, 칠 구라네. 내가 경찰이. 기자. 이야.
하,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?
아, 오케이. 접선하려고 했는데 얘 참고로 야, 오 테러니까. 자, 나 진짜 일 마피아인 줄 알았거든? 퍼경이네? 퍼경이었어. 오케이. 그러면 음, 니네 졌어. 킬만 내면 돼. 경찰 나온 사람 없었지?
저걸 대체 왜 치료해주는 거야?
이 취재 어디감?
삼 의사겠고, 그지? 그러면 삼 판 가자. 그래? 자, 삼, 삼 데려갈게.
하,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? 난 억울해! 진짜라고!
오케이. 자, 테러 훔칠게. 어, 오케이. <laughs>
으아! 잘못했어.
오케이!
제발.
좋았다. 이게 군인 아니야? 군인 맞지? 어, 나 얘 퍼경일 거란 생각 못했어. 나 진짜 얘가 경찰인 줄 알고 어떻게 해서든 쉴드 치려고 했거든? 근데 이제 일 달릴 때 접선 한번, 접선하려고 이제 훔쳤는데 해커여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자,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도둑해봤고, 오케이. 직경 오, 오졌다. 자, 아무튼 다음 게임 갑시다. 가자.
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.
오케이. 자, 도둑. 지령 위증. 기다려봐. 확성 없어? 보, 보험? 쟤 테러일 수도 있겠다. 어. 보험 저거 뭔가 이상한데? 일단 이픽 쏘지 마봐. 뭔가 이상하다. 쟤 의사는 아니거든? 테러 아니면 군인. 뭐 그런 것 중에 하나 같은데?
맛있는데 나만 쏘지 말아달라고.
잠깐만. 팔 기본맙인데? 삼은 뭐 나왔어? 삼, 오, 육 다른 팀이면 오 보조거나.
근데 어, 팔, 삼 우선 팔 가고 나서, 아, 팔 갈게. 애들아, 팔 경크라고. 뭐하냐. 삼십, 내가 경찰 나왔다고. 이라. 아니, 팔 가지? 팔 마피아라니까? 일 뭐, 뭐하냐. 아, 시증해. 멍청이들아, 시증해봐. <laughs> 아니, 삼 뭔 팔 가세요. 팔은 그냥 삼, 칠 다 가면 돼요. 팔 경크 팔아, 뭐 뭐? 팔아, 나 너 경크 냈어. 근데 반응이 고작 그거면 말이 안, 니가 생각해도 웃기지 않음? 봐라, 니 경, 니가 반응 없으면 니 반응 봐봐. 어, 팔 가는 게 맞아. 아, 다행이다. 애들이 요렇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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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
하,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?
자, 팔 가고. 오, 지령으로 봤거든. 광기 챙겨주려고 접선한 거예요. 광기 챙겨주려고. 음, 아마 끝날 거야. 자, 팔 잡고 끝내면 됩니다. 만약에 안 끝나면 정치나 아니면 그 뭐냐, 예언자판이거든? 좋았어. 오케이, 끝. 광기 먹어라. 어, 나한테 엠비 받고. 한, 어? 엠비 안 준 사람 누구야? 자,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도둑해봤고, 이걸 나한테 엠비 안 주네. 하, 하나만 더 받았으면 루나 한 개인데. 가자.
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.
빌리는 거라고. 자, 지령 위증. 지금은 후계보다는 지령, 지령이 더 좋아. 음, 지령이 더 좋아. 내가 봤을 때는. 오 기본? 아, 잠깐만. 또 이렇게 나왔어? 오 기본이라고? 오 기본?
마피아인가? 아니 이거 데자뷰잖아. 잠시만.
으아! 완전히 굴러 갈 뻔했잖아.
어? 어이구. 아이고. 잠시만. 얘가 의사인가 보네. 검진 있을 수도 있어. 음, 뭔 개소리야. 오 가세요. 개웃기네. 오 가세요 님들아. 나 직 안 까. 아 그냥 깔게. 나 의사야. 아 뭐. 아니야. 아 접 아니라고. 하필 또 오고. 아니 오 가라고. 아니야 오 가세요.
하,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?
일단 접선하고. <laughs> 이야, 이게 뭔 일이래? 어, 야, 마피아 보조 쏠 뻔했네. 오, 마피아 맞아. 아, 오, 머리 좋네. 자, 사 공무? 오케이. 칠 경찰이었어. 칠 경찰 나왔지? 음.
나이스.
네, 망할 쏘지 말아달라고.
헤헤.
도둑질 좀 했다고 신문에 대문짝만 하게 싫어?
오케이! 나한테 힐을 하다니. <laughs> 좋았다. 야, 아까 그분인가? 어, 아까 전에도 직경 내지 않았어? 도둑? 그 첫 판인가 두 번째 판인가? 아무튼 어, 어, 첫 판이었을 거야. 자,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도둑 해봤고, 몰라, 내 닉네임은 다 기억은 못하는데 <laughs> 어, 이건 어쩔 수 없어. 이건 아다리가 안 맞았어. 어, 자, 아무튼 음, 다음 게임 갑시다.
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.
어, 도둑 보도록 할게. 기다려봐. 확성 칠 픽 육 노마? 그러면 육 노마비면 그냥 특징 나가.
네, 나만 쏘지 말아달라고.
손 있는 이 가면 된다. 그냥 이유가 있으니까 이 갈게. 아, 일단 아, 치라. 그냥 나만 깔까? 이칠 다팀 노손이야. 어, 웃기고 있네. 노손이라서 삼 의사 이 가세요.
하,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?
자, <laughs> 보시다시피 이 몰투죠. 네, 맞습니다. 어, 지령, 지령 도둑이고 이 판사입니다. 닥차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마피아. 어, 나 도둑이야. <laughs> 일단 삼 픽 의사 나왔고. 무조건 찬성 쳐야지. 얘 판사인데. <laughs> 어, 이 픽 훔치고 내가 찬성하면 판인 안 돼요, 여러분들.
네, 나만 쏘지 말아달라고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하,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?
오케이. 오, 이건 도둑이 아주 그냥 재밌는 판이었구만. 판사하고 도둑. 아, 도둑이는데. 판사하고 테러 있으면 이건 절대 못 참거든. 도둑도 은근 좋습니다. 과학자보다는 조금 재밌는 것 같아. 이건 어쩔 수 없지. 삼 갔어도 이거는 게임 끝났네. 삼 의사지. 삼 의사라잖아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오케이, 좋았어. 선동하면 돼, 그냥. 어. 아무나 줄게. 아, 이것도 당하는 입장에서는, 어, 기분이 굉장히 나쁠 수가 있어. 아, 이제 판인하려고 마음 준비 딱 했는데 도둑, 도둑이어가지고 찬성이 된 거잖아. 그지? 아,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, 아이고, 판사 지령으로 봐가지고. 아이고, 암튼, 아무튼, 어, 감사합니다, 이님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오, 수습테마 승부수. 좋습니다. 나 보조 써고. 오케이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퍼 보조 일시.
싫은 목숨이었군.
과연 손 있는 어? 독을 이게 오 뭐야 허경이야. 십칠 대립이고 팔 용병인가? 그러면 오케이 일 가봐. 일 가고 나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삼아. 기다려봐. 일단 찬성. 어이구. 야, 사 퍼작용에 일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또 무슨 마피아냐? 오케이 오케이.
참, 귀찮게 하는군.
이탕 노마입니다. 어, 의사고 얘 청부. 일단 메모 대충 해봐. 일 가야지. 일 가봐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이 확이야. 아, 기다려봐. 미치겠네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그냥 이 쏘는 게 팔, 이 쏘자.
내 목숨이야.
오야. 왜 내가, 아 진짜.
뭔 개소리야. 야! 야! 팔 피 오. 팔 직면에 팔 구고. 팔 직면에 팔 구를 아니? 짝수 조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잡았다. 팔 잡았다. 팔아, 너 분명. 에헤, 이거 아니겠어? 그냥 어? 그냥 몰면 돼. 짝수줄 특집으로 나왔는데 그냥 어 짝수 의뢰 아니었어? 약간 어 이런 식으로 나가. 짝수줄 특집이지만 어 조금 날조를 섞으란 말이야. 그치? 어 오케이. 무조건 선동하면 돼. <laughs> 얘 마담이었네 또. 어 마담이었어. 어 수고했다. 마담 줄게. 아무나 줘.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, 마피아는 어 그냥 선동만 하면 잘 먹히거든. 집속탄 폭격님께서 장난감, 카인군님께서 재밌게 보고 있다고 고엽. 어 그리고 어 뭐야 이거, <laughs> 모모의 반대님께서 이거 욕 어떻게 설정했어? 어 고귀한 엽서하고 고엽 장난감 엽서. 아이고 엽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채라님께서 일엽, 두니님께서 장난감 일엽, 고귀한 엽서. 아이고 두니님 이분 초담님이죠. 음 감사합니다. 그리고 미비포유님께서 고귀한 엽서를 팬이에요. 칠 연패 중인데 넘나 감사합니다. 아 이거 아까 그 도둑판 네 번째 판 어 그 기억하고 있습니다. 어 장난감 엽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프로세카이님께서 찐망이세요. 찐망 맞습니다. 그리고 순수한 사탄님께서 까엽 고엽 장난감 엽서. 아이고 까면 감사합니다잉. 음. 그리고 하이어 뮤직팬님께서 고귀한 엽서 안녕하세요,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. 이분은 엽서 보낼 때마다 항상 이렇게 보내. 내가 기억하고 있거든. 어, 고귀한 엽서 감사하고, 에이와이님께서 항상 유튜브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다고 또 이렇게 일엽을. 그리고 문열님께서 마왕님 파이팅, 오늘 올라오는 영상도 미리 잘 보겠습니다 하면서 고귀한 엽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큰돌쌤님께서 육협렉 초대석 기원 삼 일차. 예? 육협렉? 아, 그분은 내가 그 전 시즌에서 보고 나서 본 적이 없지만, 어, 아무튼 일 년 감사합니다. 그리고 물, 뭐야 이거, 무, 무엠, 아, 영어 모르겠다 이거. 고귀한 엽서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영어 물, 물엠? 물, 물엠? 어. 그리고 푸르세키님께서 찐 맞으신 것 같네요. 아이, 고엽. 그리고 이지게임님께서 메리 크리스마스 엽서. 이제 곧 있으면 메리 크리스마스죠. 아이고, 또, 어, 나는 뭐, 아, 아무튼, 어, 이, 저 뭐냐, 그 멤버십 회원 소개해.